돌돔을 열심히 잡고 다니는 동생들과 동생들 친구들이 와서 좋은 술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야마자키인데, 야마자키에서 제일 귀한 술인데, 지금이야 뭐 야마자키 55년까지 나왔지만 예전에는 야마자키 하면 25년이 제일 숙성이 많이 된 거였고 그 이상이 별로 없었죠. 30년이라고 알려진 94년하고 89년도에 한 번씩 나왔는데 그게 Age Unknown이라고 그런 술이 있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사지케이조라고 신지토리의 외손자.
맞습니다.
그래서 성이 달라. 그 사람이 94년도에 뭐 자서전하고 뭐 이렇게 책을 냈는데 요 책 발간 기념일에 자기가 특별히 선정한 한정 보틀 300병을 냈어요. 그게 이제 요건데, 원래 Age Unknown은 한번 나왔었습니다. 25년으로 89년도에 한번 나왔고 300병. 요거는 94년 요거 낼 때. 그래서 뒤에 똑같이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89년에 나온 거는 그것도 케이조 아저씨가 사인을 했는데 그거는 뒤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돼 있어요. 나는 그거는 먹어봤어. 이건 안 먹어봤고 뒤에 파란색으로 된 거는 일본에 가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몇 잔을 안 먹었어. 두 잔인가? 이거 별로 안 비쌌어요 그때는. 아니 비쌌지. <laughs> 비쌌는데 지금만큼 안 비쌌어요. 지금만큼 안 비쌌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5년 뒤에 다시 나온 건데 이건 났습니다. 그래갖고 그 당시에 25년 나왔을 때는 그 25년 이상이라고만 얘기했어. 가지고 이 블렌딩 막 해서 좋은 원액을 많이 모았다고 했는데 이제 5년 더 숙성된 거죠. 요건 30년이고요. 아니지. 30년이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데 알 수는 없고, 제가 요거 전에 Age Unknown 원래 첫 번째 배치 먹어봤을 때는 되게 맛있었어요. 한 12년 전인데 그 당시만 해도 비쌌고, 그때는 근데 야마자키 Owner's Cask가 엄청나게 쌌을 때예요. 2만행, 23,000행 그랬을 때. 얘도 그때 89가 그렇게 안 비쌌어. 어쨌든 뭐 지금 뭐 1,000만 원, 2,000만 원 이런 시대가 아니고 내 생각에는 그때 100만 원이 좀 넘었을 때. 왜냐면 그때가 히비키 30년하고 야마자키 25년이 10만 엔 정도 했거든요. 면세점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100만 원 정도? 그 시절이어가지고 얘도 아마 내 기억으로는 하여튼 잔술로 되게, 되게 쌌어요. 되게. 얘가 아니라 참 25년은. 이제 이거는 저는 지금 처음 보는 보틀입니다. 대충 히스토리는 됐고 빨리 먹어봅시다. 이 책은 아마 이거 일본에서 지금도 팔걸요?
맞습니다.
근데 저는 뭐 아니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제 책은 못 읽겠더라고.
hen코츠 난코츠라고.
hen코츠 난코츠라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먹어봅시다. 나는 25년 먹었을 때 내 기억에는 저 느낌이 났었어요. 가루이자와 옛날 68 빈티지?
얘기하면서.
잔, 한 잔씩 합시다.
오늘 지금 낮술이에요, 낮술. 지금 2시 반인데. 아, 참고로 참 이거 점수 되게 높아요. 뭐 위배 점수는 먹어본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그거는 믿지 마시고, 이거 지금 세루즈 형이 96점 준 거예요. 극찬을 써놨더만. 좀 airing이 좀 됐습니다. 이거 딴지 얼마 됐어?
한 달.
한 달 정도. 그럼 뭐 큰 차이 없어. 이게 엄청 진한 쉐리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그때 제가 68 가루지하고 비슷하다고 느낀 게 뭐였냐면 이런 약간 오렌지,
음.
라즈베리 향이 나요.
되게 올드 스뱅들처럼 로컬 발리처럼.
그치, dirty한 냄새도 나고 거기에서 중간에 오렌지, 레몬, 약간 이런 citrus한 과일 향이 좀 나요. 초콜릿도 있고 뭐 건포도, 하여튼 쉐리는 쉐리인데 되게 꾸득하진 않습니다. 야마자키 특유의 날카로운 뭔가의 향도 있고요. 미즈나라라고 보통 얘기하는.
좀 이따 하이볼을 뭘로 탄산 괜찮네.
오, 담배째 같은 것도 있고. 되게 맛있다 이거. 훨씬 난데? Age Unknown 25년짜리는 먹은 지가 지금 10몇 년이 지나서 <laughs> 그냥 좋은 기억만 있을 뿐이고, 그때는 뭐 위스키를 많이 먹지 않아가지고. 담배째 같은 약간 dirty한 맛도 나고, 스뱅에 한때 되게 쉐리가 진했던 시절이 있어요. 90년도.
밀레니엄이랑도 느낌 비슷.
스뱅 밀레니엄 25년, 30년, 요게 좀 쉐리잖아. 향이 약간 스뱅 향이 좀 나네요. swirling을 하니까 진해지고 있어요. 그 아재, 암내 비슷한 거. 나쁜 뜻으로의 암내가 아니고 되게 좋은 뜻의 암내입니다. 야, 기가 막히다. 지금 딱 두 모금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야마자키 쉐리 중에서는 제일 맛있네요. 기억으로, 제 기억으로. 그냥 완벽해요. 이게 꾸득한 쉐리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꾸득한 쉐리라 하면 쉐리의 꿉꿉한 그런 향이 전혀 없고요. Owner's Cask를 먹어보면 되게 진하거든. 약간 쌉쌀한 맛도 같이 있고, 얘가 쌉쌀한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그게 아주 기분 좋게만 있고요. 밸런스 기가 막힌데? 이게 43도일 거야.
43, 네, 43.
두 개가 다 43도야.
43도에서 낼 수 있는 최고의 밸런스.
죽이네.
어우, finish가 왜 이렇게 길지?
아, 미쳤다.
이거 43도 아닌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43도입니다. 여기 사인이 이렇게 있고 이게 직접 다 한 병 한 병 다 쓴 거래 라고 들었어. <laughs> 근데 내가 여러 병을 같이 놓고.
그래? 아무리 봐도 인세 같은데. <laughs>
그래? 아니야, 잘 봐봐. 쓴 거 같기도 해. 눈이 안 좋아가지고 잘 모르겠어.
그런가?
하여튼 한지에 이렇게 금색 줄도 달려있고. 근데 맛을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뭐한 게, 아니, 일단 구하기도 어렵고, 이거 지금 한 2만 유로 정도 하대? 그럼 한 3천만 원 정도 하는 거 아니야, 한 병에. 와.
그렇죠.
아, 약간 코코넛, 그러니까 이 지저분한 그 dirty 스벤 같은 느낌이, 광 느낌이 이 캐러멜 쉐리하고 싹 살짝 묻히면서 코코넛 같은 그런 향도 납니다. 향에서 역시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미즈나라라고 보통 하는 그 나무향 있잖아. 되게 신선한 나무향, 파인, 솔방울 향 같은 거 이렇게 살짝 깔려주는데 되게 복잡해요.
이게 sherry cask로 명시되어 있는 건 아니지? 밑에는 섞여 있겠네.
네, 미즈나라 섞여 있는 거예요.
정보는 아무것도 없어. 절대 무겁지가 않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가루이자와 60년대 후반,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bottle이죠. 초창기 때 넘버원에서 나왔던 bottle 중에는 68, 뭐 72, 뭐 이런 것도 있는데 69. 걔네들의 특징이 걔네들은 deep한 sherry인데 되게 신선한 오렌지 맛이 계속 뒤에서 뚫고 나오는 게 이렇게 뚫고. 근데 얘는 deep한 sherry는 아니에요. 되게 light 경쾌한 sherry인데, 복잡한 경쾌한 sherry인데 거기서 자꾸 뚫고 나오는 거지, 오렌지가. 이거는 레몬도 아니고 신선한 오렌지 쪽이에요. 좀 단맛이 있고 fresh한 향도 띠기 같은, 띠기라고 하면 좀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라고 하나, 하여튼 설탕 졸인 그 카라멜이긴 한데 카라멜은 좀 느끼한 느낌이 있잖아요. 얘는 느끼하지 않습니다, 전혀. 아이씨, 얼음 넣기 싫은데? <laughs> 물 넣읍시다, 물. 얼음 넣기는 좀 그렇고. 생각보다 향이 엄청나진 않다, 근데. 혹시 탈 사람들은.
향이 연약하긴 하구나.
물 타니까 조금 향이 좀 올라오긴 하는데, 근데 크게 큰 변화는 없어. 물 타니까는 좀 카라멜 맛이 조금 더 올라옵니다. 토피, 약간 기름진 캐러멜 아니면은 약간 우유, 꿀, 그치, 꿀. 꿀 탄 카라멜 향이 좀 나요. 굉장히 고급 메이플 시럽 같은 맛도 있고.
아니, <laughs> 피니시가 진짜 죽이네요. 진짜 죽여. 이분 돌아가셨어.
어쩌다.
이분 99년도에 돌아가셨을 거야, 아마.
맞습니다.
그래갖고 돌아가시기 전에 2대가 1대하고 2대하고 다르잖아요. 1대는 사실 blended에 집중을 한 사람이라면 이 케이조 이 양반이 결국은 싱글 몰트 이제 초석을 다 다져놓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야마자키 지금을 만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현재의 야마자키를. 토리상은 산토리가 그 토리 아저씨의 이름 붙였고 산토리예요. 근데 하여튼 토리상은 이제 만든 사람이고 증류소를. 기가 막힙니다.
맞습니다.
나는 괜찮아.
저거 한 잔.
돈 없어.
아, 진짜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는다. 아, 원래 나 올해 쉐리가 얘였거든?
네.
바뀌었어 지금.
어떤 거? 로카?
올해 쉐리가 얘였어요. 얘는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장향하고 저숙취에서 나오는 조금의 그 나무 약간 걸레밥물 같은 좀 썩은 나무 냄새가 좀 나는 거가 있어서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얘가 쥐약입니다.
아, 오일
근데 저는 다행히도 내가 좋아하는 노트들이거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꼽으려고 했는데, 아휴,
그러네. 근데 진짜 최근에는 그 사마롤리 말고는 딱히 올라온 것 중에서 엄청 레전더리 바트들은 없네요.
이런 거 조회수가 안 나와 잘.
아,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거 아는 사람들만 먹고 길리주 이런 게 <laughs> 조회수가 잘 나와.
길리듀?
조회수에 굴복하려 했으나. 이거 지금 다시 이제 계속 먹어보니까 어쨌든 파워풀한 쉐리는 아닙니다. 물론 야마자키 자체가 그런데 혹시 야마자키 옛날 보틀들을 owner's cask로 접하신 분들은 야마자키가 옛날 올드가 진하고 걔네들은 근데 쓰고 텁텁한 것도 꽤 있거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걔네들은 약간 그런 과입니다. 근데 그 야마자키 25도 그렇고 얘네들은 그 연장선상에 있어요. 연장선상에 있는데 걔네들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25년 뭐 현행이든 옛날 25년이든. 와, 어떻게 이게 드라이한 맛, 단맛 이 중간에서 되게 절묘하게 포지션을 잡지? 단가 했는데 곧바로 다시 또 드라이해지고, 드라이한데 하면 싹 또 단맛이 들어오고, 굉장히 이게 날개를 쳐요. 여기 건포도도 왜 보통 우리가 deep sherry 숙성은 되게 건포도 많다 그러잖아. 건포도가 있는데 건포도가 진한가 싶으면 또 얇아지고, 얇은데 그러면 다시 건포도 맛이 나고, 그리고 대추야자 같은 거 있잖아. 되게 달달한 대추야자에서 설탕 맛, 당 맛을 뺀 대추야자의 풍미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게 아마 서양 애들 미치게 하는 것 같은데, 향에서 그리고 맛에 약간 한쪽 포인트에서 계속 그 나무, 생나무, 이게 미즈나라잖아. 참고로, 아니 뭐 이건 뭐 얘기해도 되겠다. 일본의 뭐 큐슈에 있는 증류소 사장이 다음 주에 나하고 소주 한잔 할 거 한국에 와가지고, 근데 그 증류소는 미즈나라 특화된 증류소야.
음,
원래는 여러 가지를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미즈나라 먹어보고 당신은 미즈나라 특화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뭐가 제일 낫냐고. 그래서 무조건 미즈나라입니다.
최근에 자주 가시는
가던데 대충 어딘 신도예요. 신도인데 거기는 미즈나라가 1년에 내년부터 150통 받는데, 일본에서 150통 못 받아. 그리고 이전까지는 60통인가 90통인가를 계속 받아왔대. 그 미즈나라가 사람들이 약간 환상이 있는 게 미즈나라 그냥 그렇잖아. 국산 오크 버진이야. <laughs> 별거 아니야. 근데 숙성된 거 보니까 와, 너무 맛있는 거야. 되게 하이엔드 사케를 만드는 곳이어가지고 그런 관계가 있나 보더라고. 그 얘기를 왜 하냐면 그때 먹었던 그 되게 딥한 버진캐인데 생나무나 아니면은 그 솔나무, 누구는 이걸 저거라고 하던데 피톤치드? 피톤치드 같은 약간 그런 향들이 미즈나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뭐 이런 나무과.
히노키엔
얘는 아니고 하여튼 그 히노키 생나무 그 잘라갖고 맡으면 나는 그 생나무 맛이 냄새하고 맛이 있거든요. 그게 위에 되게 이쁘게 싹 코팅해갖고 깔려 있어요. 이거는. 와, 씨. 어쩔 수 없다. 얼음 하나 더 넣자. 이거 얼음 넣으면은 맛이 좀, 아까 물렀을 때 힘이 싹 빠졌거든?
할 필요 없는 것 같아.
힘이 싹 빠져가지고 뭐 향은 그렇고.
잔이 없구나.
짠, 먹던 걸 쓰면 되지.
오? 야, 뭐야. 단맛이 되게 진해지고 증폭이 되네. 야, 이것도 괜찮은데요? 아, 많이 먹어도 돼. 괜찮아. 아니, 술 갖고 그래. 먹어봐, 먹어봐. 아, 먹어봐. 그렇게 하면 맛을 알 수 있나?
시원하네.
단맛도 이쁘게 멋있게 바뀌었고, 카라멜 맛이 조금 더 진해졌고, 뭐 복잡 다단 하는 거는 뭐 그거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향보다는 맛.
이게 그러니까 뭐 맛이 무거운 맛, 가벼운 맛이 있다고 구별을 하긴 좀 힘들지만 어쨌든 밑에 있는 무거운 맛이 조금 더 증폭이 된 느낌. 가벼운 맛은 좀 사라졌고 레몬, 아니 레몬이 아니라 오렌지 맛도 많이 죽었고 대신 이제 무거운 맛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되게 감칠맛이 또 시작이 됐어요. 이만큼 남았는데 하이볼 가자.
아, 장향 조금
저도
맞아.
아,
아.
황이 좀 심한?
좀 남았는데 하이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진하게 타는 걸로 이렇게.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아까 얘기한 게 하이볼 타면 되게 맛있다 그랬거든. 이게 단맛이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 뭐 복잡 이건 다 사라졌는데 향은 계속 그 파인 솔방울 향이 나고 안에서 단맛이 하고 우마미, 감칠맛, 그래, 감칠맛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먹으면 얘가 뭔진 몰라. 그냥 맛있는 물이 됐어요. 왜냐면 neat로 무조건 드실 걸로. <laughs> 도수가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차피 옛날에 그렇게 다 냈으니까. Age Unknown 좋네요.
요즘 자주 히구치 같은 데서 보이는 그런 야마자키 싱크들은 대부분 고숙성 되면 엄청 진한 드라이 올로로소가 되더라고.
그치?
90년 이런 거. 그런 것들은 이런 맛이랑 좀 계열이 달라가지고 또 요즘에 나오는 싱크들 중에서 저런 비슷한 계열이 있을까요?
신캔 아니니까.
그렇긴 한데
싱캔은 아니고 어차피 꾼 건데 이런 식의 sherry can은 가끔 있잖아.
야마자키에서는 본 적이 없어.
아니 야마자키에서 나오는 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 가벼운 느낌이 있고.
근데 오히려 약간 그 퓨어 몰트 12년이랑 좀 결.
그렇지. 오히려 옛날 12년 같은 그 옛날 야마자키의 느낌, 그때 당시에 숙성이 막 그런 식으로 간 것 같은데 스카치 쪽에서도 요새 가벼운 쉐리들 좀 나오잖아. 가벼운 쉐리. 근데 이제 이런 쿠세가 없지. 그 우마미라는 게 강해지면 장향이라고 보통 느껴질 정도로 강해지면 그렇게 돼. 그게 이제 나무에서 나오는 거라고 하는데, 근데 요새 나오는 것 중에 가벼운 쉐리 나오는 것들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저번에 먹었던 그 글렌파클라스 40년 산시바, 걔가 되게 가벼운 쉐리였거든.
네.
근데 우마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야마자키가 갖고 있는 쿠세들이 이제 없는 거지, 그거는 스카치에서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약간 우마미가 들어있으려면 다들 진한 거, 무슨 다프트밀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은 짠맛, 진한 맛, 그리고 꼬링꼬링한 맛, 장향, 누룩향 이런 것들이 되게 세고, 그래서 되게 독보적인 것 같아요. 독특하게. 되게 파인 솔방울이 위에 깔려 있으면서 되게 가벼운 쉐리. 물론 옛날엔 그랬고 요새 야마자키는 맛은 없지는 않은데 옛날만큼 그렇게 또 밸런스가 맞지는 않은 그런 야마자키들이 많고, 최근에 먹었던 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든가 25년 같은 경우, 25년은 확실히 일본에서 두 개를 비교해서 옛날 25년하고 최근에 25년 비교해서 먹었더니 맛이 많이 달라요.
치쿠리가케도 그때 먹었을 때 스페이시바랑 미즈나라는 괜찮았는데
츠쿠리야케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니까. 그 미즈나라여서 그런 건데 그게 진짜 100% 미즈나라일까? 과연? 츠쿠리야케니까 정말 100% 미즈나라를 써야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
헤드만 쓰지 않았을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비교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2만 번대 야마자키 18년입니다. 야마자키 18년이 역사가 되게 짧아요. 요거는 야마자키 18년입니다. 이것도 꽤 옛날 거죠. 그래봐야 뭐 2만 번대면은 90년대 후반. 이 처음에 나온 게 2만 번대가 98년에 나왔잖아, 얘가. 그쵸?
그렇게 aging 못해.
아이, 좋은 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laughs> 별로 먹고 싶지 않다. 이거 먼저 먹을걸.
다 그런 말 하더라고요.
아우, 만약에 이거 따로 먹었으면 그렇게 맛있는 술이거든, 이게.
확실히 18년이
근데 퓨어 몰트입니다. 근데 아, 그렇네. 퓨어가 2002년에 끝났으니까 맞네. 90년 후반에 나온 거네. 98년에서. 어쨌든 되게 거칠은 맛이 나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좀 그렇고, 장향도 지금 강하고. 아, 야마자키 18이 이렇게 맛이 없었던 거였어? <laughs> 대단합니다. 야, 얘가 확실히 쭈그러, 그냥 잘못된 술이네. 그 정도로. 그러니까 비교해서 먹으면 그렇게 돼요. 얘 따로 먹었으면 아마 되게 맛있었을 건데 얘하고 같이 먹으니까 완전.
근데 사실 출시 시기 생각해보면 두 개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잖아. 오히려 얘가 뒤에 나온 거잖아.
그치, 얘가 뒤어났지.
그럼 이 전에는 18년이 없었나 아예?
아, 확실히 딸리네.
<laughs> 딸리는 게 아니라 지금 비교가 안 돼. 얘 지금 이상한 꾸룩내도 나고 잘못했어요 지금 얘가. 미안한데. 아이씨, 안 돼.
하이볼에 잘 어울리는 술.
얘 기억을 자꾸 얘가 훼손시키고 있어.
근데 솔직히 저는 Age Unknown도 살짝 꼽내 나긴 했어요.
이게 호불호가 좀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되게 미묘하게 나서 정말 절묘하다고 생각했거든.
맞아요. 그건 맞아요.
여기는 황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아요. 황 거의 황 탐지기.
근데 황 싫어해요? 저는 에이, 그럼 안 되겠네.
좋은 황도 싫어해요.
스뱅도 못 먹겠는데?
스뱅도 잡내 난다고 뭐라 하던데.
모틀락 이런 거 못 먹고. 일단 웜톱스는 뭐, 어?
아니, 그거 약간 좋아하는데.
자, 오늘은 얘는 사실은 원래 따로 하나 찍어도 충분히 나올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교돼가지고 얘가 지금 깨갱했습니다. 얘는 저쪽으로 가고. 뭐 아마 제 인생의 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먹을 수 있었던 야마자키 30년 추정 Age Unknown 94. 빈티지가 아니라 94 출시지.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